할아버지가 그 5.18 당시에 그 사람을 많이 그 죽였다라고 하는 사실은 언제 처음 아셨어요? 초등학생 때 알았습니까?
그들은 전두환 대통령을 민주주의의 아버지, 민주주의의 영웅이라고 저에게 가르쳤고, 무지한 시민들의 용기 있는 민주화 운동을 광주 폭동이라고, 북한군들의 개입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아, 그거 학교에서?
하지만 아닙니다.
네.
저의 부모님들이 그렇게 전재영 씨가 저에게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아, 전재영 씨 그렇게 가르쳤군요. 예. 근데 아버지가 가르쳐준 것이 진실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는 언제 아셨습니까? 처음으로?
어머님은 할아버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야.
음.
엄마는 할아버님의 잘못을 잘 몰라 하면서 돈을 친구들을 통해 세탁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전두환 할아버지 전두환은 지금 학살자라고 표현을 하셨던데, 예.
예,
지금 할아버지는 좀 씻을 수 없는 역사의 죄를 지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 얘기들을
그들의 희생이 없고서는 그들의 피로 버신 돈입니다.
예.
아무리 저희 한국 사회가 돈이 많아졌고 더 살만해졌다고 해도 다수를 위해서 소수가 죽는 것은 절대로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모든 사람들의 삶이 공평하게 소중한 것인데 그들은 자신들의 삶은 소중할 줄 알면서 남들의 무고한 희생에 대해선 죄의식을 단 하루도 갖지 않는 악마들입니다.
음. 네. 네.